오늘의 영상, 가지 탕수육. 가지 5개, 사과 반개, 피망 1개, 파프리카 1개, 양파 반개, 튀김가루 국그릇 2대접, 찹쌀가루 4스푼, 설탕 7스푼, 옥수수 전분 1컵, 계란 2개, 사과즙 4스푼, 맛간장 4스푼, 식초 5스푼, 꽃소금 3분의 1스푼, 콩기름, 물 500ml, 350ml, 국그릇 1대접. 가지를 반 가르고 칼집 두세 번 넣고 싹둑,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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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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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슥, 슥, 싹둑. 아, 힘들어. 피망을 반에 반 가르고 싹둑싹둑, 파프리카를 반 가르고 3등분하고 싹둑, 다시 싹둑, 양파는 8등분 싹둑, 사과는 썰고 싹둑싹둑. 팬에 기름 두르고 끓여주세요. 볼에 물 350ml 투하! 꽃소금 투하! 튀김가루 투하! 저어주고 찹쌀가루 투하! 계란 흰자 분리! 계란 흰자 투하! 저어주고 완성! 반죽물에 가지 투하! 저어주고 기름에 가지 투하! 적당히 튀기고 건지고 한 번 더 튀기고 가지튀김 완성! 물 한 대접 투하! 옥수수 전분 투하!
저어주고 완성! 냄비에 물 500ml 투하! 후 끓이기. 끓으면 맛간장 투하! 설탕 투하! 사과즙 투하! 식초 투하! 채소 투하! 저어주고 끓여주고 끓으면 전분 투하! 저어주고 완성! 소스 부어주면 끝! 내일 봐요. 바이바이. 오늘 나 왜 화가 났지?